이치야, 신났어? 알았어. 이치야, 조금만 기다려. 누나 계란 갖고 올게, 알았지? 아이고, 이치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먹자. 이치 일로 와봐. 이렇게 앞에 보고, 옳지. 안녕하세요, 지유와 이치예요. 오늘 이, 이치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빨리 먹고, 어, 어, 먹으면서 자막으로 설명을 좀 많이 드릴게요. 오늘은요, 빨리 먹자. 자, 닭발 먼저. 저도 먹을게요. 음. 너무 먹고 싶었어. 아, 먹기 전에 스프를 먹었어야 됐는데. 이거, 이거 같은 거. 음. 계란찜 먹자, 이치야. 자, 이치도 계란찜. 옳지. 자, 이제 또 닭발. 이거, 이거 같은 거. 음. 음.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돼요. 맛있어. 다음 또 계란찜 먹을 시간이에요.
아껴 먹어, 아껴 먹어. 아껴 먹어. 자, 천천히 먹어, 천천히. 마큐? 벌써 콧물 나. 응. 아, 매워. 아, 다 먹었어, 이치야? 아, 누나. 이거 먹고 잠깐만. 아, 아, 아. 마요네즈, 주먹밥. 이게 매우면 말을 못하겠지? 아, 몇 개 먹었다? 이치 몇 개 먹었어? 어, 이쁜 얼굴에. 잠깐만, 이쁜 얼굴에. 이치 몇 개 먹었어? 아, 그러면 딱 하나만 더 먹어. 잠깐만. 아, 자, 천천히. 천천히 먹어. 어휴, 어휴, 정신, 어휴, 정신 사나워. 마요네즈. 그래, 마요네즈를 찍어 먹었어야 됐어. 찍으니까 진짜 훨씬 먹기 편해요.
이치야, 언제 다 먹었니? 그니까. 아니, 이거 아니에요? 아, 다 먹, 아, 아, 차가, 아, 다 먹, 아, 아, 차가, 아, 다 먹, 아, 아, 차가, 아, 차가. 이렇게 매워하면서 왜 먹는 걸까? 맛있으니까. 네? 맛있으니까. 네? 네. 네. 오. 진짜 라스트야. 먹어봐. 가져가서 먹을래? 그래, 그래, 그래. 가져가서 먹어. 맛있게 먹어. 좀 다 먹어볼게요. 슬슬 배가 차긴 하는데 그래도. 벌써 또 왔어? 누나, 누나 먹는 거 봐줘 그러면? 누나 옆에 좋아서 그런 거지? 뽀뽀! 뽀뽀! 응? 제대로다. 이게 뭔가 할 줄 안다. 이게 뭔가 할 줄 안다. 이치는 이런 거 못된 거 배우면 안 돼. 음. 이치 다 먹었잖아. 누나 예뻐? 음, 누나 예뻐. 음, 누나 예뻐. 고마워, 내 사랑. 음, 그래, 좀만 더 먹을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매워. 아우, 매워요, 매워요, 매워요. 음. 음. 안 돼. 단호하게. 누나도 이거 마지막. 누나도 이제 배불러. 내일 먹을래 이거. 진짜 마지막. 진짜 배불러. 이치야, 누나 진짜 배불러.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진짜 최종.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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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배불러. 이치야, 누나 진짜 배불러. 진짜 마지막. 진짜 이거 한 입만 먹고 진짜 마지막. 아, 먹다 남은 스프만 이거만 진짜 먹고 마지막.